남친이 내 지갑에서 돈을 훔쳐버린다고?
저는 취직을 했고 남친은 배우 지망생입니다. 데이트 비용은 제가 팔십 퍼센트 정도 부담하고 있죠. 제 남친은 성실하게 자기 꿈을 향해 노력하는 멋진 사람이에요. 연습의 시간은 다 저에게 할애할 만큼 저를 사랑해주고요. 그런 남친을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에
잘 들어가. 아, 맞다. 나 내일 친구들 만나기로 해서 못 데려다 줄 것 같아.
괜찮아. 그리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필요 없어. 너 이러면 나 부담스러워.
아니, 친구들 앞에서 기죽지 말라고. 그럼 나 속상해.
고마워. 근데 자기 예쁜 마음 진짜 감동이다.
남친을 위해 용돈도 매번 챙겨줬습니다. 이게 반복되다 보니 잘가 자기야.
응. 아, 잠깐 자기야. 그거 안 줬어.
뭐?
돈.
아, 어, 줄게, 여기.
어, 자기 요새 피곤하구나. 깜빡깜빡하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전 그냥 챙겨준 건데 남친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며칠 전에 어, 돈이 왜 비었지?
왜 그래?
아, 나 돈 잃어버렸나 봐. 오만 원 뽑아놓은 게 없어졌네.
아, 아, 내가 미리 가져갔어. 그 자기 요새 자꾸 깜빡하니까. 어? <laughs> 연기잖아요.
<laughs> 아, 너무 화가 나네. 그래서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처럼 멍해지더라고요.
응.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아는데 모르겠어요. 남친 얼굴만 보면 너무 잘생겨서 그냥 스르륵 상황을 넘어가게 됩니다. 처음부터 준 건 저니까 제 잘못일까요? 하, 어떻게 고쳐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몰라, 알 수가 없어. 아, 네, 알 수가 없네요, 이 사람 진짜.
아,
네? <laughs> 정말 이런 사람이 있나요?
이거는?
이야.
그러니까 이거 사연이 매 회마다 좀 역대급인 것 같아요. 여자친구한테 돈 받은 적 있어요? <laughs> 어, 있어요?
아, 있다, 한 번. 그러니까 어, 제 그 지갑에 몰래 넣어놨었던 적이 있었어요.
아, 여자친구가 아, 이건 좀 사랑스럽고 귀엽다 이런
네, 네, 여자친구가 예전에. 네, 진짜. 그래, 뭐 그때 그 고맙게 잘 받았었는데, 야, 이 사람은 뭐 아주 뭐 이제 손님이 거의 에이티엠기네요.
거죠.
네.
평소에도 팔십 퍼센트를 여성분이 다 비용을 담당하셨는데 거기다 용돈까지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저 엄마야?
그 돈을 받는 게 문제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좀 문제라는 거예요. 이제 돈을 안 주면 좀 남자 입장에서 서운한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네, 딱 보니까.
근데 돈을 받는다는 그 느낌이 난 좀 별로일 것 같은데 되게.
그러니까.
민우 씨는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뭐 배우 지망생이야?
네. 음.
그러면 어떻게 어디까지 해줄 수 있어요?
다 해줄 수 있어요. 다 해줄 수 있는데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요. 나 때문에 그 사람의, 그 사람이 꿈을 향해 달려가는데 안주하는 삶이 되면 전 바로 끊어버릴 거예요.
아,
왜냐면 그거는 제가 이 사람을 망치는 길이기 때문에 이 사람 망치지 않는 선에서는 다 해줄 수 있어.
오,
뭐 월세 필요하면 월세 내줄 수 있고 내가 안정이 돼 있으면.
어.
지금 못 해줘요. <laughs>
저는 그런 적 많아요. 예전에 만났던 분이 저보다 좀 나이가 많으셨는데 하루에 진짜 몇십 시간씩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잠깐 잠깐 짬을 내서 저를 보러 온 사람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기름값도 내주거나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사람이 당연해지나 봐.
음. 아, 왜요? 어떻게 됐어요?
그분도 그랬었어요.
음. 어.
기름가, 기름 넣어달라고. 그래서
그래요? 이 목구멍에다 기름을 넣지 그랬어요. 네? 어?
당연해져서 이 사람 버릇이 나빠지는 게 있더라고. 다 난 남자들이 다 나중 가면 당연하게 생각하고 내 돈을 자기처럼 아웃백 가자 그러고 내 돈으로 먹는 건데.
음. 오. 아, 잠깐 자기야, 그거 안 줬어.
뭐?
돈.
아, 어, 줄게, 여기.
어.
나는 이거부터 문제인 거지, 이제.
어, 그거 안 줬어. 뭐 뽀뽀 이렇게 나와.
어.
뭐 이렇게 이러면 얼마나 이쁘냐.
어, 어, 난 이건 줄 알았어. 맞아, 맞아.
뭐 돈! <laughs> 돈 가져라. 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보통 연인들 사이 이러잖아. 아, 맞다. 잠깐 자기야, 그거. 뭐?
뭐?
하면 뽀뽀? 이렇게 하거나.
어, 그러니까 안아줘 이렇게 했는데 뭐?
근데
돈. <laughs> 이죠? 네, 그냥.
아, 미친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반응할 것 같아요? 만약에 여자친구가 돈.
저는 이때 직설적으로 얘기를 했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처음엔 당황은 하겠지만 어, 이건 아니다.
응, 응, 응.
내가 그때는 정말 너 친구들 만나러 간다니까 생각해서 챙겨준 건데 어, 이런 식으로 나 하면 난 좀 곤란하다.
응, 응.
이렇게 말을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음, 속상하다.
음, 이렇게 말했으면 아마 그 뒤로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지 않았을까.
근데 나는 돈 이러면 어, 너무 이 상황이 민망하니까 난 말을 못할 것 같아.
음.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오히려 이런 문제, 이런 사소한 문제를 확실하게 맺고 끊어야.
아, 어.
근데 이 맺고 끊는다고 그 사람이 떠났다. 그럼 가, 새끼야. 가, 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확실하게 해서 더 사랑이 돈독해질 수 있어요.
아, 나 돈 잃어버렸나 봐. 오만 원 뽑아놓은 게 없어졌네.
아, 아, 내가 미리 가져갔어. 그 자기 요새 자꾸 깜빡하니까. 되게 화가 나요. 에?
아, 진짜 화가 나 죽겠네.
어, 화가 나죠. 화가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난다! 어, 아, 맞다. 우리 자기가 깜빡할 수 있으니까 <laughs> 가방을 열어서 지갑이 저렇게.
아니, 이,
어, 어, 오늘도 나 주려고 오만 원만 빼놨네. 오만 원 하고 딱 이래갖고 딱 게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 아, 표현 너무 잘해.
예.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아는데 모르겠어요. 남친 얼굴만 보면 너무 잘생겨서 그냥 스르륵 상황을 넘어가게 됩니다.
잘생겨서 스르륵 상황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잘생긴 사람 계속 오만 원 주면서 계속 보고 싶다는 거야? 음.
살짝 좀 돈 주고 만나는 관계가 돼버리는 거잖아.
그쵸, 약간.
이거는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죠.
한번 돈을 안 준, 안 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아예 현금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야. 그러면 돈 했는데, 아, 나 오늘 현금 없어서 미안해 하면, 그럼 아니지.
그럼 카드죠.
그러면 어, 계좌로 싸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아!
자, 이제 우리가 한번 사연 분석을 쫙 해봤는데요.
네.
토대로 사연 견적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친의 호의를 당연시하는 남친의 태도.
당연시 하는 것부터 이미 끝났다고 봐.
근데 저는 이 당연시하는 남친의 태도가 또 여자한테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확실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을 짚고 넘어가야.
이 관계에 있어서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게 만든 거긴 해.
음.
하지만 잘못된 건 아니라는 거지. 여자친구분은 잘못한 건 없어요. 태도, 나는 이 태도 너무 화가 나.
음.
당연시하고 고마운 줄 모르고 이런 사람들은 <laughs> 뚝배기 해야 된다.
아, 뚝배기 해야 되죠.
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무조건 완강한 폐기.
네. 다음 첫 번째 견적.
폐기! 말도 안 하고 지갑에 손을 댄 남자친구의 행동.
음, 의견을 조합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냥, 그냥 폐기 같은데요.
이건 진짜 욕먹어야 돼.
음.
미친 거죠. 범죄야. 이건 엄연한 범죄입니다.
그렇죠, 범죄죠. 음. 저는 폐기라기보다는 약간 패, 패, 폐기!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네. 이거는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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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 네, 폐기다. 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결론은 폐기!
네. 폐기!
저희의 견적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다른 의견 있으시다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연애 정비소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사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연애 정비소입니다.
여기는 연애정비소입니다.
또 깨야 돼, 진짜.
뚝배기, 아, 뚝배기. 난 네 이빨.
<laughs> 나를 왜?